네.
요즘 하늘 자주 봐요?
저 하늘 항상 매일 한 번씩 봅니다.
오케이, 좋았습니다.
네.
하늘을 보십시오.
네.
자, 그리고 꿀디 매직님, 오늘은 꿀디에게 고마운 게 있어서 사연을 써요. 꿀디가 며칠 전에 준 미션을 오늘도 해봤는데요.
네.
출근길에는 하늘 보면서 힘들지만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만들어 보자 라고 생각하고 지금은 저녁 하늘 보면서 나는 빛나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퇴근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인지 저에게는 정말 힘든 목요일도 무탈하게 지나갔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걸 꿀디 매직이라고 불러요. 꿀디가 돌랑이들에게 주는 행복과 에너지 잘 받아서 꼭 좋은 곳에 나눌게요. 늘 고맙고 사랑해요.
저는 지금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드는 말이 있습니다. 잘 받아서 꼭 좋은 곳에 나눌게요라는 말이 전 너무너무 고마운 말이고요. 행복하다면 저는 그걸로만 만족을 하기 때문에 정말 우리 꿀디 매직님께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꿀디 매직에게 제가 더 많은 매직을 할 수 있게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